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예,
잘 사왔네.
이거 좀 봐. 우와.
우와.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우와. 알이 이만해요.
신났다, 튼튼이.
<laughs> 알이 이만해. 저 꼭. 우리 여기.
네, 여기서
이런 한 걸로 먹는 거죠?
엄마 생일 축하해. 이거 받아.
고마워. 안녕하세요. 튼튼이 엄마예요.
튼튼이 할머니예요.
천천히 하게요.
오늘 저녁은 <laughs> 튼튼 아빠가 노량진에서 사온 킹크랩이에요.
<laughs>
그리고 산낙지와 멍게, 그리고 새우랑 가리비랑 전복하고 해서 <laughs> 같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꼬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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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왕. 나도 새우 먹을래. 나도 새우 먹을래.
새우 줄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마도 새우 먹을래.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
아주
튼튼 이거 봐.
우와, 수율 장난이 아닌데요?
그러게.
와, 잘 사왔네.
이거 좀 봐. 우와.
우와,
<laughs> 튼튼이 놀라는 거 봐.
진짜 맛있겠다. 오늘은 튼튼이 할아버지도 같이 드시고 계세요. 할아버지, <laughs> 아버님 하나 드세요. <laughs> 그리고 튼튼이 아빠도 같이 맥주 한 잔 먹을까요?
아빠도 맥주 한 잔.
바가지 쓸 줄 알았는데 잘 사온 것 같아요.
그만.
와.
아이고.
우와! 맛있겠다. 아버님 많이 드세요. 어머니 많이 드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예, 먹겠습니다.
자, 가보.
하나도 안 됐는데도 엄청 맛있다.
튼튼이 아빠. 아, 새우. 으쌰. 예.
이제 새우, 새우, 새우.
먹어.
산낙지가 먹고 싶었었거든요.
먹어.
산낙지까지 이렇게 센스 있게 사왔네요.
맛있다.
어떡해! 낙지가 엄마 입을 막 달라붙어.
새우.
아버 새우 드세요.
새우 사랑해요.
새우 눈이 있는 거, 눈 안 돼. 새우 눈 안 돼.
새우는 안 돼?
새우는 먹지 마요.
<laughs> 우리 집에 새우는 없어.
눈 먹지 마요. 여기 있어요.
자,
튼튼 엄마 생일 축하해.
응.
술 못 먹으니까, 술 안 좋아하니까.
이 블루베리네.
블루베리네 진짜. 우리 애기 왜 이렇게 똑똑해? 자, 생일 축하합니다.
짠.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구야. 아, 가리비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꽃게 잘 것 같다.
순순 아빠도.
먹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자, 튼튼이 엄마 생일 선물로 게살. 어이구 좋다.
장어 뺐어. 장갑 뺐어.
전복도
장갑 서비스해요.
자르면 돼. 괜찮아. 아버님 힘들게 하지 마.
맞지.
전복도 통으로 먹고 있어.
꽃게가 나를 먹으라고요.
가리비.
아니지.
맥주 더 드실 거면 말.
주세요.
네.
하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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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지?
여기 있어요.
붕붕붕붕. 할머니랑 손질 잘. 할머니랑 손질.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부 하나.
좋구나.
야, 이거 게가 왜 이렇게?
우와.
으아!
하웨지
<laughs> 껍데기 왜 주는 건데?
네.
맛있겠다.
맥주가 냉장고에 또 있어.
방언지 해봐. 엄마, 엄마 불매. 뭐 방언지 해봐. 엄마. 깜짝이야.
아니었네. 자랑하실 만하네.
먹어봐.
할아버지 양파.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음이 아음 어음. 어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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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응, 먹어.
와, 어음이다. 이제 할머니 어음 먹어봐.
할아버지 양파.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음이 아음 어음. 빵 안 드세요? 해봐.
선생님 똑바로 앉으세요. 아버님, 카메라 있어서 그런지 말씀 안 하시는데 <laughs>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엄마,
어차피 안 나와요.
왜 초초도 눈에 방금 뺐어. 방금 뺐어.
선생님 발 내리세요.
할머니가 해줄 테니까 솔리는 장갑 안 껴도 돼요. 잘하세요.
천천히.
이거 좀 봐라요. 어? 어머. 이거 좀 봐. 다리 그 사이에.
저도 항상 튼튼 아빠가 해줘갖고.
관절 사이에.
다 먹었어요?
엄마 밥 주세요.
네. 자.
꺼내오고 밥도 아예 가는 길에 좀 더 떠오고.
밥도 떠올게요.
밥도 떠워요.
하부 이거.
게딱지에 밥도 비벼 먹어야 되니까요.
야, 하부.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우와.
이게 정말 맛있는 겁니다. 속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엉덕게는 자주 먹었는데도. 이게 뭐예요? 내장이에요?
밥 비벼 먹는 거.
우와, 이게 진짜구나. 솔리야, 너 할머니 머리 뭐 하는 짓이야? 튼튼.
야, 잡숴.
튼튼 아빠.
빨리 빨리.
게딱지에 비벼 먹을 밥 좀 갖다 주세요.
밥 배달이요.
어예. 와.
수저도 갖고 와야 되는데.
숟가락도 부탁해요. 아이고.
엄마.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숟가락 배달이요.
예, 감사합니다. 튼튼이가 배달하는 거예요? 입니다. 할머니 젓가락 한 장만 주면 어떡해요? 하나 더 주셔야죠. 앉아, 앉아.
아우, 살이 어쩌면 이렇게 다리 이거.
아빠.
아빠. <laughs> 이거 왜 줘?
다리.
아빠, 쳐.
예, 기다리세요.
아빠 맥주 한 잔. 해.
아, 고마워.
아.
살 어디 있는데요?
이게 뭐야?
살 어딘데요?
야.
따줘. 아빠도 따줘.
약간 내려.
아빠도 따줘.
할아버지가 밥 비빈 거 먹어요.
응.
아빠도 따줘.
너 이거 먹어야 되는데 밥 비빈 거? 최고인데 이게? 약간 내려.
야.
맛있겠죠?
야, 튼튼이 아빠도 한 숟갈 선물로 줄게.
아이고.
있죠?
알이 이만해요.
아유,
<laughs> 아, 알이 이만해.
신났다, 튼튼이.
저거.
보여주는 거야.
네,
와, 알이.
그래픽으로.
근데
화나게 했어요?
응.
아이고, 다 빨. 아빠 주세요 해봐.
아빠 주세요.
맛있다.
주세요.
왔어요?
아이고, 좋아요.
진짜 맛있어서 그래.
야!
튼튼이 이거 줄까 말까? 맛있는 까 할까?
와우.
아빠 주세요 해봐.
아빠 주세요.
맛있다.
주세요.
어머나, 맛있다.
됐어, 이제. 아, 푸짐하게 먹었네.
저 사람들이 다 살찐다고. <laughs>
얼마나
할아버지 어디 있어요?
진짜 잘 먹었다. 맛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되게 저렇게 까부는 거 봐.
자기가 한다고.
아니, 우리가 안 익혔는데도 까부는 거죠.